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한때 결혼을 약속했던 김지민의 남자 허경환이 홀딱 망할 뻔했던 닭가슴살 사업을 당당히 성공시켜 육백억대 씨이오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재력까지 갖춘 남자로 돌아왔는데 결혼 약속까지 한 여자를 개버지 김준호에게 홀라당 뺏겨버린 기막힌 사연. 거기에 결혼을 코앞에 둔 김지민을 바라보는 허경환의 솔직한 심경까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약 이 년 만에 라디오스타 게스트로 등장한 허경환은 김준호가 열애를 인정하며 형수님으로 등극한 김지민과의 깊은 인연을 공개했습니다.
예전에 김지민과 장난삼아 쉰 살 될 때까지 둘 다 결혼 못하면 우리끼리 결혼하자고 했는데 어느 날 집에서 휴대폰을 보는데 특종이라고 떴더라. 그때 휴대폰을 떨어뜨렸다. 이제 인터넷 다 끊을 생각.
이라고 털어놨습니다. 또
김지민과 김준호가 사귄다는 이야기를 풍문으로 들었는데 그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다. 전혀 상상도 못한 조합이라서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준호 형이 김지민을 너무 잘 챙겨줘서 진짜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
라고 말했죠. 또 김지민을 형수님이라고 칭한 것에 대해서는
준호 형이 있는 자리에서는 김지민을 형수님이라고 부르려고 한다. 두 사람의 열애 고백 이후 아직 만난 적은 없는데 어색할 건 사실 없지 않나. 제가 저지른 사랑도 아니니까.
라며 웃었습니다. 이어
웬만한 마음가짐으로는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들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을 거다. 당연히 저도 응원한다. 준호 형은 죽었다 생각하고 지민이한테 잘해야 하는 상황.
그리곤 아주 결정적인 한마디를 날렸는데요.
얼마 전 준호 형을 만났는데 지민이라고 하니까 형수야라고 정정하더라. 준호 형이 멀끔해졌다. 이제 냄새가 안 난다. 농담 삼아 오십여 기를 했는데 팔 년을 못 기다리고 하는구나 싶었다. 좋은 결실 맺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용기 있는 자가 사랑을 얻는 거죠. 경환 오빠도 곧 좋은 여자 만날 거예요.
썸만 타다 늙어 죽는다. 빨리빨리 내 여자로 만들길.
진짜 좋아했던 거 아님. 서로 썸만 타다 눈치 본 거 같은데 어쩌겠어요. 준호 형님이 적극적으로 들이대신걸요.
이제 지민이 아닌 형수님. 왠지 씁쓸하다.
사업도 잘 되고 있으니 허경환 이제 결혼합시다.
허경환이 이래저래 주춤하고 있을 때 하나둘 자기 사랑 찾아 떠나는 여자들. 팔 년만 기다리면 결혼할 거라 굳게 믿고 있었던 김지민의 배신에 이어 허경환만을 바라보던 해바라기 또 한 명의 여자가 떠났습니다. 바로 한때 가상부부였던 오나미인데요. 허경환은 오나미와 축구선수 박민의 열애 사실을 알게 된 당시 마음도 털어놨습니다.
김지민의 열애 사실을 알고 난 후 장난스럽게 인터넷을 다 끊을 생각이라고 했던 그때 오나미가 출연 중인 골 때리는 그녀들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오나미가 고백을 하더라. 그걸 보고 마음이 이상했다. 연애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 남이 연애 소식에 기분이 이상하더라. 방송을 보는데 전기가 온몸으로 퍼지면서 힘이 쭉 빠지는 기분이었다.
너무 놀랐다. 남자친구를 보니 오나미가 외모를 다 봤다 싶었다. 나미가 좋은 남자 만나서 가는구나. 둘이 사랑을 응원한다.
고 말했습니다. 그리곤 자신을 떠나간 여자들이 하나도 부럽지 않다는 듯 허경환은 자신이 운영 중인 닭가슴살 사업 매출을 당당하게 공개했는데요.
이제는 규모가 너무 커져서 전문 경영인한테 맡기고 저는 다시 방송 활동에 집중할 것.
이라고 선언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사실 허경환은 이천십 년 닭가슴살 및 치킨 전문 쇼핑몰을 오픈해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본업인 코미디보다 쇼핑몰 운영으로 버는 돈이 훨씬 많았을 정도. 그리고 이어서 치킨 포장마차 체인점 사업을 시작했는데 무려 지상파 드라마에 피피엘을 넣을 정도로 상당히 잘 됐죠. 부업이 주업이 되고 주업이 취미가 되어가는 특이 케이스였지만 행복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허경환과 식품회사를 함께 운영하던 동업자의 횡령으로 억대 빚더미에 안게 된 것. 동업자 양 씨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허경환이 대표를 맡은 식품유통업체 허달개 회사 돈 이십칠억 삼천여만 원을 빼돌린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회사에서 감사를 맡았던 양 씨는 허경환의 인감도장과 법인통장 등을 보관하면서 자금 집행을 좌우했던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범행은 그가 별도로 운영하던 회사의 돈이 필요할 때마다 수시로 이뤄졌습니다. 확인된 계좌이체 횟수만 육백여 차례에 달했으며 허경환 이름으로 주류 공급 계약서에 서명하고 도장을 찍고 허경환 이름으로 약속어음을 발행해 사용한 혐의도 받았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양 씨는 이천십이 년 삼월 허경환에게
따로 운영하던 회사에 문제가 생겨 세금을 내지 못하고 있다.
라고 속여 일억 원을 받아낸 뒤 돌려주지 않은 혐의도 있는데요. 양 씨는 대체 이 많은 돈을 횡령해 어디에 썼을까요? 알고 보니 자신의 아파트 분양대금과 유흥비, 채무변제금 등으로 썼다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이십칠억이라는 빚이 생겨버린 허경환. 허경환은 이 빚을 어떻게 했을까요? 뭐 생각할 것도 없이
회사는 살려야겠다 싶어서 내가 다 떠안았다. 바보같이.
라고 말하며 혼자 다 떠안을 필요는 없지 않냐는 주위 사람들의 말에
필요가 아니라 내가 대표로 되어 있으니 떠안을 수밖에 없었다. 지금 같이 하는 분하고 둘이서 공장분들을 설득하고 개그맨으로 번 돈을 넣으면서 막았다.
라고 당시 위기를 넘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정말 이 어찌 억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믿었던 사람에 대한 배신, 감당하기 어려웠을 텐데요. 하지만 허경환은 오히려 이 일을 통해 배운 게 있다며
사람에게 배신당했지만 사람으로 다시 일어섰다. 그때 배신한 사람도 있지만 끝까지 옆에 있었던 사람도 있다. 사람은 혼자 못 산다는 걸 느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년 만에 방송 출연에 들뜬 허경환은 위기를 너무도 잘 극복해 회사가 건재하게 굴러가고 있다며 자랑했는데요.
사전 미팅 때 작가님이 매출 백오십억대 오셨나요? 삼백오십억대 오셨나요? 라고 묻더라. 그 순간 자산 정리를 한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출연했다. 오늘자로 부가세 포함 안 하고 총 매출 육백억 정도 된다.
라스 올 때마다 매출이 이백 퍼센트씩 오른다.
라고 자랑했습니다. 사실 허경환은 유행어가 힘이 빠지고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당시 닭가슴살 사업이 네 개 정도라 꼴찌라도 오이는 되겠다라는 심정이었죠. 처음에는 하루 매출 칠천만 원 대박을 냈습니다. 그러나 사기당한 적도 있고 오히려 따지러 가면 연예인이라는 약점을 이용해 이름을 이용하겠다는 수작으로 방송에 알리겠다고 하고 이런저런 시비에 제품도 없는데 그냥 계약부터 하려는 등 정작 자신도 피해자면서 세상에 알려져서 좋을 게 없으니 참고만 있는 등 여러 고생이 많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래도 성공했으니 참 잘했다. 우리 경환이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꼬. 이제라도 잘 됐으니 됐다.
이제 경영은 전문 경영인에게 맡기고 본업에 충실합시다.
라스에 좋은 기운이 있나 보네요. 이번엔 사백 퍼센트 가자.
와, 부가세 빼고 육백억이라니 대박. 경환 씨가 착해서 그런 거예요. 사람으로 받은 상처 사람으로 치유받았으니 더 많은 걸 얻은 셈이네요.
밀키트도 나오는 건가? 나오면 바로 get하겠으며.
허경환 사업도 잘 됐으니 이제 그만 연애 좀 해요. 김지민도 오나미도 다 떠나고 횡해 보여요.
동업자라는 사람이 남의 돈을 저렇게 흥청망청. 그게 다 안에서 관리가 안 돼서 그래요. 착한 여자 만나서 얼른 가정 꾸려요.
한편 허경환은 더 늦기 전에 자칫 어색해질 수 있는 김준호와 오해를 풀기 위해 방송 출연을 감행했습니다. 허경환은 당당하게
나는 김지민과 엮인 부분이 없다. 생활에서 엮인 거지. 전혀 그런 거 없다.
면 안 감해했습니다. 김준호는 그래도 다시 한번 아무것도 없지라며 되물었고 허경환은
있으면 나왔겠냐.
고 바로 답했죠. 그리곤 뭔가 고백할 게 있다는 듯 입을 뗐는데요.
준호 형이 있으니까 하는 이야기인데 예전에 꽃거지 할 때 김지민과 너무 친해져서 쉰 살 되기 전까지 둘 다 결혼 안 하면 묻지도 말고 너랑 나랑 결혼하자고 했다.
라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오십까지 혼자면 결혼하자 이런 말까지 주고받을 정도라면 두 사람의 친분은 말하지 않아도 알 듯한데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김지민을 내 여자로 만든 사람은 바로 김준호. 허경환은 끝내 아쉬움을 숨기며
제가 마흔두 살이 되면서 점점 현실화되는 과정 속에서 김지민이 그걸 견디지 못하고 준호 형한테 갔다.
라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기 위해 보여줬던 김준호의 사랑. 용감했고 지조 있었던 김준호의 승리. 지금 개그계엔 김준호, 김지민의 사랑이 개그계 역사상 희대의 사건이라 불리고 있다는데요. 모쪼록 허경환의 사랑도 개그계를 뒤흔드는 멋진 사랑이 되길 바라겠습니다.